골프클럽 H가 준비한 리얼 골프 버라이어티 리뷰 골프 좀 브라방.
잘 사자. 김은호 프로입니다.
아, 저는 이번 리뷰는 부담이 갑니다.
네. 왜요?
아, 오늘 김원호 프로님 도대체 페어웨이 우드는 왜 이렇게 어려운 건가요?
네. 페어웨이 우드요? 아무래도 페어웨이 <laughs>
네, 나랑 똑같이 생겼네?
자, 페어웨이 우드를 왜 어려워하실까요?
<laughs> 네. 아, 그냥 막 이런 느낌이야.
네.
이건 드라이버처럼 치기도 그렇고 아이언 같이 치기도 그렇고 아주 어정쩡한,
아무래도 그 드라이버를 제외한 다른,
여자를 꼬시는데 돈을 좋아하는 것 같지도 않고 내 얼굴을 좋아하는 것 같지도 않고 막 이런 느낌?
자, 드라이버를 <laughs> 제외한 모든 클럽들 중에 가장 긴 클럽이잖아요, 페어웨이 우드. 그렇죠. 가장 긴 게 조금 더 치기 어렵겠죠, 당연히.
아.
그렇죠. 네.
그래서 사실 오늘 준비한 이 우드가 어느 정도의 해답을 줄 수 있을지 없을지 참 제가 궁금합니다. 왜냐하면
여기서 잘 맞는다고 필드 나가면 잘 맞으실까요?
왜 그래? 골프 좀 잘 치지 아니야. 잘 사자. <laughs> 어디다 대고 레슨질이야.
<laughs> 자, 아니, 잘 치실 겁니다. 네, 네.
<laughs> 그럼 잘 사자야.
잘 사자죠? 네, 네.
그래서 오늘 저희가 가지고 온 게 바로 항상 핫하다는 느낌을 가지고 있는 바로 캘러웨이 엑스핫 우드입니다.
네. 네.
지금 말씀하신 대로 페어웨이 우드를 칠 때 우리가 거리에 대한 거나 뭐 bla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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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부담감이 있는데, 자, 일단 여러분들도 굉장히 잘 알고 있듯이 300야드 우드로 굉장히 유명한, 그 카피로 유명한 우드입니다.
네네.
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따진다면 반대로 거리에 대한 신경을 더 안 써도 된다는 뜻이기도 하잖아요.
그럴까요?
얘가 잘 나가니까. 만약에 그냥 카피대로 믿는다면. 그래서 오늘 저희가 물론 다른 것들도 객관적으로 주관적으로 이야기했지만 이번 리뷰는 저도 철저하게 조금 주관적으로 리뷰할 예정입니다.
네.
왜냐하면 그 300야드라는 카피가 솔직히 잘못 받아들이면 굉장히 과장된 카피가 될 수도 있고, 이런 백돌이를 과연 그렇게 칠 수 있을지에 대한 것도 분명히 걸고 넘어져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번만큼은 저는 좀 진짜 매의 눈으로 막 이러고 막 뭘 쳐다봐 막 이런 느낌으로 이 우드를 한번 시작해 볼 생각입니다.
자, 캘러웨이에서 나온 X2 핫이죠. X 핫은 이제 전작이었고, 이번에 올해 다시 X 핫의 좀 개선된 모델로 X2 핫의 페어웨이 우드를 출시했습니다. X 핫에서 가장 이제 히트를 쳤던 부분이 페어웨이 우드였기 때문에 두 번째 모델은 X2 핫 페어웨이 우드를 한번 리뷰를 해보겠습니다. 전체적인 헤드 커버의 배색이 약간 검정과 요 형광 노랑이죠. 그 아래쪽으로도 가셔도 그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형광 노랑, 샤프트도 형광 노랑. 자, 마찬가지로 검정과 요 형광 노랑에 요 X2 핫이라고 써있죠. 네, 이렇게 좀 디자인 보시면 되게 이 밑에 부분이 되게 매끈하게 잘 빠졌어요. X-Hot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하얀 라인이 제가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X2 HOT도 뭐 그 솔 디자인에서는 별로 크게 달라진 게 없는 것 같고요. 뒤로 이렇게 매끈하게 빠져있는 부분이 잔디에서도 좀 잘 쓸려서 채가 잘 빠질 수 있게 그렇게 설계를 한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. 저기 보시면 Hyper Speed Face Curve라고 되어 있는데요. 그 X-Hot 우드에서 가장 많이 강조했던 부분이 그 페이스면을 얇게 만들고 더 멀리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제작을 해서 히트를 많이 쳤었는데요. 자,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 X-Hot의 전작인 X-Hot 페어웨이 우드에 조금 더 멀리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제작을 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뭐 그 보도자료성으로 봤었을 때는 한 5야드 정도 X-Hot보다는 더 멀리 나갈 수 있게 그렇게 페이스 면이 이렇게 제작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. 자, 기본적으로 이 호젤 부분에서는 그 OptiFit 호젤을 사용하지 않고 그냥 고정될 수 있게 따로 변화를 줄 수 없게 그렇게 일반적인 호젤을 사용했고요. 또 샤프트의 색깔은 요건 이제 스톡 샤프트인데 스톡 샤프트는 이제 블랙입니다. 블랙에 올라가면서 약간 이렇게 뭐 불 모양인가요? 예, 약간 형광이 이렇게 들어갈 수 있도록 요 위에 부분만 이렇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그라파이트 디자인에서 만든 OEM 샤프트고요. 캘러웨이 로고가 들어가 있죠. 자, flex는 X-Flex. 자, 3번 우드입니다. 3번 우드의 길이는 43인치, 로프트 각도는 15도. 3번 우드의 로프트 각도가 일반적으로 15도 정도 되기 때문에, 자, 여기도 보시면은 캘러웨이 로고와 X-Hot, 네, 이렇게 로고가 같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마찬가지 캘러웨이 정품 스티커가 들어가 있고요. 자, 그립도 마찬가지로 그 골프프라이드 그 New Decade Multi Compound White Out 그립이 들어가 있어요. 근데 지금 요 전체적인 형광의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형광색 그립을 넣어놨는지 몰라도 정말 때가 잘 탈 것처럼 그렇게 한 두 번쯤에 더러워질 것 같아요. 네, 그립의 밀착력, 접지력은 아주 좋은 제품이고요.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캘러웨이에서는 그립을 조금 뭐 저렴한 제품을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좀 기능성 있게 조금 그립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써서 제 개인적으로는 뭐 많이 좋은 것 같아요. 전체적인 외형 자체는 그냥 무난해요. 얘도 마찬가지 무난하고, 일반적인 이 샤프트 자체도 스톡 샤프트 이외에 스페셜 오더로 주문이 가능하시니까 좀 약하시다고 하시는 분들은 또는 뭐 다른 샤프트를 사용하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뭐 스페셜 오더를 주문 가능하시고요. 네.
네. 자, 지금 김은호 프로님이 말씀해 주셨던 어떤 기본적인 이 상황들을 보면 샤프트도 그렇고 페이스 각도도 그렇고 지금 일반적인 우드와 별 차이가 없다는 거잖아요.
네.
그럼 결과론적으로는 이 페이스의 기술에 따라서 지금 비거리를 늘렸다는 말씀이시기 때문에 더더욱 조금 기대가 되긴 합니다.
그렇죠. 네네. 그렇죠. 네. 네.
뭐 대부분의 있던 이런 각도라든가 샤프트를 변화시켜서 비거리를 늘리는 경우도 좀 있었잖아요.
네네네.
네, 근데 이거는 철저하게 지금 이 페이스의 어떤 기술력, 에이, 뭐야. Hyper Speed Face Curve. 네.